중고차 딜러분들과 택시 기사분들께서 인정한 잔고장 없는 차량, 어, 보고 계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입해 와서 자동차 검사까지 마쳤고요. 앞쪽 운전석 등속 조인트 불량으로 인해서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. 중형 세단 중에 부담 없는 금액으로 잔고장 걱정 없이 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을 찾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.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. 현대 엘에프 소나타 이 점 영 스마트 모델입니다. 이천십육 년 구월식 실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